말 같은 말.
안녕하세요. 강원국입니다. 말 잘하는 사람을 이야기꾼이라고 하지요. 이야기는 힘이 있습니다. 교훈을 주고 두고두고 기억도 잘 납니다. 무엇보다 재밌습니다. 세상은 이야기 천지입니다. 우선 사연 없는 사람이 없지요. 억울한 사연, 애처로운 사연 등 각양각색의 사연이 많습니다. 일화라는 것도 있지요. 술과 관련한 일화, 돈에 얽힌 일화, 직장 일화 등 다양합니다. 사례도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 모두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책이나 오늘 신문만 봐도 사례가 넘칩니다. 이렇게 소재는 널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감이 많다고 모두가 이야기를 잘하는 것은 아니지요. 이야기거리를 잘 수집해서 맛깔스럽게 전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집하는 방법은 메모와 관찰입니다. 메모의 필요성은 굳이 말할 필요가 없고요. 저는 관찰하는 게 그렇게 재밌습니다. 식당에 가면 옆 테이블에서 하는 얘기가 더 흥미롭고 인터뷰 기사나 인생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도 즐깁니다. 이렇게 듣고 보고 읽은 이야기가 제 말의 소재로 등장합니다. 전달을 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야기는 디테일이 생명입니다. 시간적, 공간적 배경뿐 아니라 상황과 분위기 등을 자세하게 묘사해줘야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집니다. 유명한 유튜버들은 하나같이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하지요. 디테일과 함께 이야기를 잘 전달하는 또 다른 방법 하나는 말하는 사람이 자신의 캐릭터를 갖는 것입니다. 웃기는 사람으로 정평이 나면 사람들이 웃을 준비를 하고 기다립니다. 엉뚱하다는 소리를 듣는 사람은 다소 뜬구름 잡는 얘기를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요. 감안해서 들으니까요. 이처럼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면 같은 이야기도 훨씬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강원국의 말 같은 말이었습니다.
재밌는 이야기, 삶이라는 이야기로 말 되는 이야기들을 쌓아 올려보세요. 세상이 당신에게 귀 기울일 겁니다.